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아멘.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11절로부터 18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1절로부터 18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읽겠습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에 의하여 할례를 받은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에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위하여 부활하나니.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구원과 긍휼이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오늘은 갈라디아서 14번째 시간으로 갈라디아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당신은 지금 무엇을 자랑하고 계십니까? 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요즘 무엇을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자식입니까? 배우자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자신입니까? 우리는 친한 사람들을 만나면은 주로 자식 자랑이나 손주 자랑을 많이 하는 경우를 봅니다. 그런 자랑을 하려면은 돈을 내놓고 자랑을 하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굳이 돈을 내놓고서라도 자랑하는 것이 바로 자식 자랑, 손주 자랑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혹시 우리가 그동안 믿어왔던 우리의 좋은 믿음이나 또 교회에 봉사하고 헌신했던 우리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사회적으로 출세한 사람들은 그동안의 자기의 업적 또 경력 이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남들이 나를 그렇게 인정해주고 자랑스럽게 생각할 것을 기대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내면을 살펴보면은 사람에 따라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은 한두 가지 정도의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우리는 주인으로부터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자기 자신을 무익한 종이라고 부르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서 주어진 우리의 일들을 묵묵히 당연하게 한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주신 그 달란트와 하나님이 주신 그 소명대로 열심히 살았을 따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새벽 제단에 이렇게 나와서 건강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요. 지금까지 우리 자식을 잘 길러고 또 모든 것을 지켜온 것도 오직 온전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읽은 11절에서 13절 말씀을 우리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는 것은 그들이 너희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아멘. 11절로 보면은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다 끝내고 이제는 그 편지를 마치면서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내가 큰 글자로 썼으니 꼭 잘 읽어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구원을 받은 너희는 이제 계속 복음에만 의지하고 날마다 복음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왔던 유대주의자들, 거짓 교사들은 율법을 지키라고 계속 강조하고 할례를 받으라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복음을 따라서 내면적으로 완전히 변화되어서 변화된 삶을 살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껍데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에 있는 속 알맹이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남에게 비춰주고 남에게 보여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의 내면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한다는 말을 헬라어로 찾아보니까 유프로소페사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유프로페사이의 단어의 뜻은 불성실하다는 뜻이 들어가 있고 불순한 의도가 숨겨져 있다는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짓 교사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굳이 할례를 받게 하려는 뜻에서는 그 안에는 육체의 모양을 내려고 했다는 뜻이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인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미 바울의 그 복음을 듣고 난 후에 성령을 입고 이미 변화를 받았는데도 굳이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할례를 받게 되면은 유대교인들과 마찬가지로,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인정받게 되어서 유대 민족주의자들로부터의 그 피해와 압박을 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주의자들은 할례를 받았지만 그들은 율법을 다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유대주의자들이 계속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할례를 강조하는 것은 그들 스스로가 스스로 선택되었다는 백성이라는 자부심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육체를 자랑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는 것을 외형을 중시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박해를 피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것을 할례를 받게 했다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을 보면은 바울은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종교와 도덕과 윤리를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믿는 그 종교와 도덕과 윤리에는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 십자가 외에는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한 사람이라도 십자가 없이는 악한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복음은 세상의 걸림돌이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십자가를 미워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복음을 미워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십자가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11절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았으리요. 바울이 이방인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할례를 받지 말라고 전하면서 많은 박해를 받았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그것을 고집하는 것은 할례가 믿음에 결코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유대주의자들이 추구했다는 외면과 행위, 할례와 의식법에 치중했지만은 그들이 추구한 것은 우리 인간의 내면의 변화하고는 아무런 상관없는 외형과 형식을 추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외면과 형식적인 보이는 행위를 추구하는 그 자체는 결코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가 없고 세상의 인기를 줄지 몰라도 거기에는 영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겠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유대주의자들 앞에서 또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그렇게 강조를 한 것입니까? 그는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철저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율법학자였고 그 누구보다도 율법을 사랑했고 가장 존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난 뒤에는 그 율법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과거의 율법학자 바리새인 사울에서부터 완전히 변화를 받아 바울로 바뀐 것입니다. 그는 과거에 사랑했던 그 업적과 학문과 자기가 사랑하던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그는 세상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는 과거에 추구했던 세속적이고 세상의 외형적으로 보이는 명예와 성공의 기준을 다 버렸던 것입니다. 이제 바울에게 남아있는 유일한 동기는 주님을 섬기는 것뿐입니다.
아멘.
그의 유일한 자랑은 오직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제 세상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까? 우리 자신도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세상은 온갖 유혹거리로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도 세상에 대한 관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달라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믿는 신앙의 중심은 우리가 자랑하는 바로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를 구원한 것은 나의 노력이 단 1푼도 없고 온전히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로 이루어 주신 것을 우리가 이 아침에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아멘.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는 히브리어로 헤세드, 헬라어로 카리스입니다. 이 카리스를 찾아보면은 단어의 뜻이 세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쁨입니다. 기쁨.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친절, 헤세드입니다. 세 번째는 주인이 노예에게 베푼 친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죄인에서부터 완전히 그 죄로부터, 죄의 불로부터 우리를 구속해 주신 공짜로 값없이 베푸시는 선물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의 깊이를 알면 알게 될수록 정말로 나에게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오직 십자가밖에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런 바울의 믿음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부터 우리도 값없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게 된다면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됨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세상은 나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나도 세상에 대해서 이제는 완전히 죽었습니다. 이제 나는 세상을 부러워하거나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잘난 사람들에게 열등감을 느낄 필요도 없습니다. 못난 사람들에게 우월감을 느끼지도 않게 되었습니다. 복음은 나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또한 복음은 나의 미래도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나는 이전과 완전히 다른 새로운 존재로 천천히 변화되어 가서 마침내 천국에 이른 그날 우리도 예수님의 모습과 닮은 모습으로 영화된 모습으로 변화될 길을 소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5절 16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구원을 받을 수 없는가 마찬가지로 무할례를 받은 자들도 구원에 이른 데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태어난다는 거라고 바울은 누차에 걸쳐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피조물로 될 수 있습니까? 율법을 통해서는 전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예수님 안에 머무를 때 비로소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아무것도 우리를 새로운 것으로 만들 수 없지만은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태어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나의 힘으로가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 것이라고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6장 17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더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바울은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나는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흔적이 무엇입니까? 바울이 그동안 복음을 전하면서 산과 물과 강을 건너면서 많은 고난과 핍박과 매와 환난을 겪었던 그런 상처입니다. 이 상처는 짐승이나 노에게 찍는 낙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가진 흔적은 그가 누구의 소유인지를 잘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갖고 있는 예수의 흔적은 바울은 오로지 예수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흔적을 몸에 지니고 계십니까? 바울과 같이 복음을 전하면서 몸에 입은 상처 자국이 있습니까? 요즘에는 예수 믿는다고 복음 전한다고 남에게 돌을 던지거나 돌을 맞거나 상처를 입을 경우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들도 땅끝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복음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언젠가는 우리의 몸에도 예수의 흔적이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이제 세상 자랑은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오늘 우리 성도님과 저에게 우리의 모든 심령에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리라. 우리를 값없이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그 한량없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찬송합니다. 이제 나는 십자가 위에서 죽었습니다. 세상도 이제는 나에게서 다 죽었습니다. 성령 하나님, 저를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우리가 세상을 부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에게 우월감이나 열등감을 느끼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한 분만 찬양하게 하옵소서. 주님, 지금까지 저희들에게 이루어진 주님의 인도하심을 찬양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일들에 바라보면서 기대로 가슴이 넘칩니다. 가슴이 뜁니다. 하나님이 하실 미래의 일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오늘도 주님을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몸에도 예수의 흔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저희가 온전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